자, 너 얼른 덜어먹고 가야지. 빨리 먹어. 진짜 맛있겠어, 저거. 야, 이거 빨리 먹어. 먹고. 솔직히 내 아까도 먹었잖아. 아까 이거 두 탕 하는 거야, 나 지금. 아까 저녁 때 먹었잖아. 먹어, 그래도. 일을 다 했는데. 야, 우리도 빨리 먹자.
네.
먹어, 먹어.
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너 짜장 먹어.
컵을 좀 더 가져와. 짜장 더 줄게.
이게요? 너무 맛있네. 짜장이 좀 부족한데.
무슨 소리 하고 있어. 늪이야, 늪.
<laughs>
응. 얼른 먹어.
네, 이렇게. 형이도 같이 먹어요.
네.
형이 젓가락 좀.
제가 먹여주면 되죠?
이게 원래 혼자 해 먹으면 맛이 없다 그러잖아. 난 맛있어.
너무 맛있는데?
이게 한 2시간 숙성을 해야 돼. 뭐가 들어갔는지 니네 모르겠지만은 좋은 게 들어갔지.
다음에는 궁중 떡볶이 한번 <laughs> 해주시면 안 됩니까?
야, 근데 궁중 떡볶이라는 말도 웃겨. 그 궁중에서 뭘 먹었는지 누가 알아? 응? 걔네 둘러댈 게 없어 갖다 붙인 거야. 좀 재료가 좀 뭐 해물도 들어가고 막 많이 들어갔잖아. 그래갖고 내가 그때 야, 이 새끼야, 이거 옛날 왕들이 궁중에서 먹었던 거래.
근거는 없는 얘기야. 알고 있었지? 응, 그렇게 그걸 또 믿어? 아무 생각해도 잘 산 것 같아. 옛날에 저런 거 안 팔았나?
저도 캠핑 갔는데 저 브루스타가 딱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눈여겨봤었는데 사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
근데 사람들이 다 저거 보고 브루스타라 그러잖아. 그거 상표 이름이야. 그러니까 가스버너야. 나도 어쩔 때 그러잖아, 브루스타 그러고. 다 대부분 그래. <clears throat> 그 공장이 아직도 있나 모르겠다. 만두는 안 먹어? 만두도 먹어.
네.
이거 양념장 있어 여기. 찍어서 먹어.
네. 아, 만두 넣어달라고.
만두 달라고?
<laughs> 아, 만두 넣어달라고.
이게 밥을 했어야 되는데 전기밥솥을 중학생 애가 철수세미로 빡빡 밀어갖고 코팅이 벗겨져서 밥통 사야 돼.
네. 야, 뭐야, 태어나봐.
아 참.
그 중학생이 제가 생각했던 그 중학생이에요.
개바퀴 더 있어.
너 만두 좋아해.
음.
안 드세요? 너 아니야. 이거. 아, 간장 기가 막혀.
간이 맞아 간장?
네, 딱 맞습니다. 이거 먹어봐.
어우, 군만두 기가 막히네.
와, 이거.
응? 어우, 맛있네 군만두. 바삭바삭하니. 너 진작 살 걸 그랬네. 네가 큰일 했다 얘. 응? 큰일 한 거야. 어우.
저 서서 먹는 게 편한 것 같아.
포코는 야그냐?
서서 먹는 게 편한 것 같은데.
야근하고 회식 간다면서요.
음.
어저께 초딩애가 그러더라. 스파게티 언제 먹어요? 무슨 스파게티 마. 수련회 갔다 와서 남은 거 알아요. 그거 해주신다 그랬잖아요.
음.
없어 그랬더니 저 안에 있는 거 봤어요.
맛있다.
기름 더 없네.
기름? 저기 있어.
아.
오케이. 오케이.
너무 많이 붓지 마.
이쪽으로 나가네.
맛있어?
네. 엄청 맛있어요.
음.
아우, 맛있다, 야.
<laughs>
이게 밥이 있으면 참 좋은데. 아, 밥통 또 사야 되잖아. 형이 먹는 거야?
네, 계속 먹고 있어요. 안 매운데? 어, 나 하나도 안 매운데?
점심에 먹은 짜장면보다
뭐가 매워?
이거 맛있다. 떡볶이.
진짜 안 먹었어?
떡볶이 맵다고?
네.
이거?
네. 네?
매운 걸 못 먹어서
저한테 매운 것 같아요. 매운 걸 못 먹는구나. 네.
야, 그 떡볶이가 매워야지. 떡볶이지. 이거는 연놈 짜장면이야.
<laughs>
그치? 딱 간짜장이지?
네.
간짜장 양념을 소스를 넣었어.
뚜껑 여기다 놓을게요.
다음에는 뭐 먹지?
오징어 묵,
뭐?
오징어 묵국.
오징어. 야, 얘가 또 그거 씨야 옛날에 내가 아껴 먹으려고 냉장고에 짱 박아놓은 거 얘가 다 먹었잖아.
그것도 추억이죠.
그거 진짜 맛있어.
네.
끓여갖고 하루 숙성시켜놓고 다시 끓이면은.
젓가락 좋아. 이거 꿀 때 달다 할 때 좋아.
그래, 오징어국 한번, 오징어국 괜찮네.
어려워 이렇게.
옛날에 그 보쌈 사태살 그 삶아갖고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. 매워?
네.
이거 있어.
이게 왜 맵지?
안 매운 거야. 괜히 저거 하는 거야.
관종이에요, 관종. <laughs> 짜장이 더 인기가 많네.
음. 마늘이 많이 들어가서 좀 매콤함이 있나 보다.
음.
알싸한 맛은 있는데 매운 건 잘 모르겠어요.
달짝지근한 거야, 매우면서도.
땡, 땡.
또 오징어국 생각하니까
음.
먹고 싶네요.
오징어국 딱 끓인 다음에 막판에 청양고추 딱 넣어갖고 먹으면 죽여버리지, 거기 김치하고.
먹어. 있어. 아니, 많어. 많다고 저기? 응, 쪼가리만.
없잖아.
야, 요즘 오징어 안 비싸네?
그걸로 있어요.
금징어래잖아, 금징어.
요즘에 오징어 안 나와서 비싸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
저번에 왜 수련회 가서 거기 저 영감님이 주신 거 그 오징어 여기서 혼자 먹으려고 짱 박아놨다가 먹다가 입술 다 터졌잖아. 아주 중독성이 있어 그게. 계속 먹으면 계속 먹고 싶잖아 오징어.
아, 좀 맵긴 하네요.
뒤집어. 야, 그럼 떡볶이가 좀 매워요 지금. 야, 초딩이야? 초딩이 그러더라고. 애슐리 언제 가요?
아니, 걔는 왜 갑자기
애슐리를 왜 가? 그때 가신다 했잖아요. 내가 언제? 내가 그랬대. 내가 그랬나 봐. 애들 참 안 까먹어 그런 거를. 천양 뭐 애슐리 데리고 가있지 뭐. 그치? 초딩은 좀 싸냐?
아닐 거예요.
아닐 거예요.
똑같아?
네.
유치원생 뭐 아마.
지랄났네. 아, 초딩은 그냥 똑같이 받는구나 그럼.
미취아가 너무 많이 아마 그럴걸.
근데 그 생각을 못했네. 이거 말이야, 쭈그리고 앉아갖고 이게 혼자서 이렇게 구워먹으면은 맛있지 않겠냐 이거? 튀겨 먹으면 막 채소도 튀겨 먹고 막 어?
네.
<clears throat> 계란도 튀기고. 너 직능이야. 그거 안 뒤집고 그래.
테두리가 갈색이 됐네요. 그지?
아, 또 알바 거기서 또, 어?
아, 대기업 출신이에요, 대기업 출신.
알바 좀 했다고. 그 잘린 거야?
네?
알바다 잘린 거야?
<laughs> 제가 잘한 거죠.
거기 안 가지 꽤 됐다, 응? 너무 비싸.
네, 너무 비쌉니다.
감당이 안 되네.
제가 이런 거 없어졌어요?
<clears throat> 우리 뷔페 거래 쪽도 없어졌잖아.
그러니까요.
싹 바뀌었어.
아, 완전
업체명은 얘기하면 안 되잖아. 싹 다 없어졌어.
반찬을 다 없었어요.
그 망해 그냥.
반찬 다 없애고 그냥 순수 칼국수랑 만두 같은 것만 끓여 먹으라고. 근데 원래 있던 건
너무 가는 거야. 너무 안 돼.
왜 이래?
네. 처음엔 몰라요. 계속 먹었는데.
밑에 마늘 먹으면서.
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운동하는 시간하고 먹는 시간하고 니네 크면서 또 도장에서 그 시간 비율을 보면 먹는 게 더 많지 않을까? 에? 우리 옛날에 여기 뷔페 있을 때 4일 연속 가니까 그 주인 아저씨가 너한테 뭐라 그랬다며?
네.
오지 말라고.
오지 말라고.
그 얘기 듣고 내가 그 아저씨한테 이 양반 웃기네. 그럼 뷔페를 하지 말아야지, 이 양반아. 4일 연속이면 고마운 거 아니야? 거기가 그 좀 메리트가 있었어. 괜찮았고. 얘는 또 저기 저 뷔페 있을 때 또 먹고 내가 한 1시쯤에 빠졌잖아. 이거 새벽까지 먹다 쫓겨났대. <laughs> 다 익었어. 야, 규격 따지는 거야?
아니요?
다 익은 거야.
셰프의 자존심입니다.
자, 어떻게 다 먹었냐?
네.
네.
만두 많이 나오네.
아유, 이제 여기서 또 누가 설거지를 해. 아이고, 또 치우고 또 일이고. 하여튼 뭐 카메라 켜져 있냐? 자, 우리 본원에서는 가끔 이렇게 운동이 끝난 후에 뭐 간편한 음식으로 이렇게 먹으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 새로운 코너는 앞으로 뭐 음식, 어려운 음식이 아니라 항상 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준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잘 먹었냐?
네, 고맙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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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감사합니다.